기물 점수차가 더 벌어지니까 지금 희생시키고 나서 공격을 할 거리를 좀 고민은 했던 것 같은데 이 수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장군을 부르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포를 궁성 안에 들어가게 해줘서 어떻게 보면 상대방을 좀 도와주는 수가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저 포가 자리를 뜨게 되면서
지금 송은미 선수 정말 꼼꼼합니다. 그런 수까지 보고 지금 좌측 진영에 있는 차로 먼저 차장군을 불렀습니다. 지금 송은미 선수의 이제 막판 공격이 정말 날카롭습니다. 지금 차를 이동시켰는데 글쎄 이 수는 좀 실수죠?
네. 지금 상을 지키려다가
네, 기분 좋게 차장군을 불렀습니다. 이렇게 되면 반대편 포가 그냥 노출되거든요.
네.
완승을 가져갈 가능성이 좀 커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끈질기게 계속해서 좀 궁성을 공격을 했는데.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임대빈 선수 외통수가 나오는 상황이었죠. 초에 송은미 선수가 105수 만에 완승을 하면서 승점 7점을 얻게 됩니다.